아경아, 잘 잤어? 잘 자기는 잘 잤지, 정말로. 아이고. 아, 얼굴에 뭐 났어. 짤 수도 없고. 그만 자지? 알겠어. 아, 앞으로 더 잘할 거야. 힘이 좀 나서 어저께 병원도 갔다 왔어. 새로운 병원에. 그 약 먹으니까 좀 몽롱하긴 한데 그래도 이게 시작이잖아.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. 열심히 하자. 안 힘들어. 이제 잠도 좀 덜 자고 계속 이렇게 하면은 안 되니까. 알았지? 아씨, 어제 남동생이 전화해서 고기 먹자 그랬는데 연락이 안 되네. 연락 오겠지? 동생이나 나나 정신 차리고, 정신? 동생이나 나나 이제 제대로 직장도 구하고 이렇게 해야 될 텐데. 그래. 아, 어떻게 해야지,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그래도 꾸준히 입사 지원서 쓰면은 되겠지? 될 거야. 그래, 1월달 안에 하기로 마음 먹었었는데 좀 지나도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괜찮은 회사에서 이제 면접이 만약에 보러 오라고 하면은 다 갈 거야. 이제 조금 마음을 조금 다 잡혔으니까, 아니 다 잡아야지. 계속 꾸준히. 분명히 살 길 있어. 그냥 걱정 안 해. 걱정하지 말고. 의경아 화이팅! 의경이 너 잘할 수 있잖아. 그지? 안녕. 열심히 하자. 오늘 일요일인데 좀 기운차게 할 수 있다. 응, 잘한다. 난 잘 될 거다. 난 잘 될 거야. 난 잘하고 있어. 넌 잘 될 거다. 넌 잘 될 거다. 넌 잘 될 거다. 당연하지. 나는 잘 될 겁니다. 나는 잘 될 겁니다. 나는 잘 될 겁니다. 정말 정말 잘 될 겁니다. 헛! 안녕!